두근, 두근, 두근. 뭐야? 뭐야? 씨. 나 빼고 다 썼네? <laughs> 참. 나 빼고 다 썼어. 오케이, 오케이. 뭐가 오케이. Hi hi. 불통을. 어? 온다. 아, 너 때문에 걸렸잖아! 누구야? 렁구? 어, 오씨. 어? 나 안 쫓네? 뭐야? 렁구가 한 명만 때리고 간다고? 파멸은 없고. 뭐지? 아씨, 너무 빨리 죽는데? 렁구한테 저렇게 빨리 죽는다고? 에이. 뭐지? 아우지 아니지? 왜 아래에 걸린 거야? 아니, 뭐야. 두 명 다 때렸다고? 야, 씨, 야, 너무 빨리 죽어. 렁구인데. 아니, 능력 없이 저거 하는데. 참나. 또 맞았어? 네가 살린다고? 자, 일단 구하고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 아닌데요. 안 오네? 아니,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?
아, 기다려, 임마. 자, 아이씨, 아직 쫓아가는 건가? 오케이. 각자 치료해? 야, 서로 해주는 게 더 빠르지 않냐? 각자 해, 각자. 야이씨, 너 좋은 거 갖고 왔구나? <laughs> 아, 나도 치료해주고 가든가, 그럼. 저 살려줬더니 저거, 이씨. 저 배은망덕한 저. 어, 판자 내려, 판자 내려. 아, 하나 빨리 잡아야 되는데. 어, 내가 돌려놓은 거 다 돌렸나? 어, 아. 왜 네가 죽냐? 안녕하세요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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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, 간다. 에이. 아, 도망쳐. 저, 안 와? 안 와? 나 여기 있는데? 나 여기 있는데? 나 발전기 돌린다. 나 이거 돌린다. 어. 4피곤 왜 맞았대? 저기 있었나? 나 여기 있다. 나한테 오는 게? 뭐야, 왜 나한테 안 와? 아니, 어, 구했네? 오케이. 아니, 좀 멀리 가! 저씨. 그렇지. 안녕하세요. 아, 아니, 대신 맞아줬으면 좀 멀리 가! 아! 미쳐버리겠네, 진짜. 오, 칼찌.
아, 그래도 불안한데, 쟤 막걸리인데. 이씨. 별로 저 하지도 못하면서 저, 이씨. 아휴. 아, 이거, 씨. 망했어. 사피가 이제 하나 돌아갈 때 되지 않았냐? 아니지? 좀 힘들겠지? 잠깐만. 아이씨, 불안해. 온다. 어디야? 어디야? 오이씨, 깜짝이야. 어디로 갈 거야? 어. 오케이, 사핑 나이스. 저 아닌데요? 나 안 쫓는다고? 뭐지? 아, 이거 돌려야 되는데? 뭐, 위에서 내려와? 저 아니에요. 뭐지? 오케이, 한 개 남았다. 멀리 가라, 멀리. 내가 돌릴게, 멀리 가. 가, 제발. 저리 가버려. 제발, 멀리 가. 맵 끝까지 가. 어? 되고. 아, 저 아니에요. 저 아닌데요. 저 아니. 뭐야? 또 난 안 쫓아? 아씨, 저거 말고 딴 거 찾아야 되나?
두근, 두근, 두근. 이거 안 돌렸지? 이게 거의 맨 끝에 있는 건데. 이거 돌려야겠다. 아, 저 아니에요. 어? 아, 왜 일로 왔어? 아, 진짜. 간다, 간다. 간다. 기다려. 아, 안 간다. 봤지? 오케이. 야, 글로 가면 안 돼. 일로 와. 야, 야, 너는 뭐야? 너 어디 가? <laughs> 데이비드. 뭐야? 아니, 너는 또 왜 일로 와? 아, 슉슉. 아, 저거는 뭐 하는 거지? 아니, 아까 구했을 때 오든가. 왜, 씨, 도망가다 일로 와. 발전기 돌리고 있는데. 어이구? 저기요. 조용, 조용, 조용. 쉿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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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쉿. 오, 아밀 만세. 아니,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? 야, 이, 저, 씨. 열쇠, 씨. 야! 저, 씨. 저 구해줬더니 지 혼자 열쇠 따고 나가? 저 미친 거 아니야, 저거? 와, 진짜 뭐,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와, 미쳐버리겠네. 아이고야. 아이고. 아이고, 누야.
와, 이게 뭐 어떻게 돼. 지금, 가, 씨, 일단 살리자. 기다려, 아니야. 아, 어떡하지? 미쳐버리겠네. 일단, 돌리고, 개구각을 봐야 되나? 기다려, 임마. 너, 씨, 아우지 가가지고 걸려놓고선, 씨. 온다, 온다. 온다, 온다. 저 아닙니다. 아, 구하러 가야 되나? 잠깐만, 일단 기다려. 아, 캠핑하러 가는 거지? 아, 몰라, 돌려, 일단. 야, 아우지 가서 죽냐. 아니, 근데 4픽, 와, 저, 씨, 진짜. 저 인간이세요? 아, 저기 있는데, 내가 고, 여기 있으니까 문을 따는 척하고 가서 살릴 수가 없지. 그럼 이제 나도 죽으니까 이제 나도 개구를 가야 되는데. 아, 쟤 아까 개구 위치 보지 않았나? 아씨, 나 봤나? 아! 아까 저 언덕 근처에 있었는데? 뭐야, 놓쳤나, 나? 아! 아! 우후! 아, 4픽 저거, 씨. 와, 어이가 없네, 진짜. 야, 씨, 진짜.